할렐루야.
아멘.
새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해는 신축 소떼입니다. 신축년 소띠입니다. 소는 일을 잘합니다. 그래서 주인의 말을 잘 듣습니다. 하루 종일 밭을 갈고 논을 갈아도 주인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합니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지상명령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너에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 바로 직전에 전 인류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축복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지 않는 한 영혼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에게 가르치고 그리고 양육해서 하나님 백성 만들라는 전도의 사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이루 결국을 내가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이 메시지를 받고 있는 전 세계 모든 동역자 여러분, 금년 하나님께서 새해를 주셨습니다. 금년 소띠 신축년 새해 초부터 소는 주인의 말을 잘 들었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 가서 제자 삼는 일에 우리가 혼신을 다한다면 콘도믹 이 코로나 이 시대에 우리 교회들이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나간다면 많은 교회들이 다시 일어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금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가정과 교회에 함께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아멘.
아멘.
번째로 전도를 하려면 뭘 해야 되냐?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아멘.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은 오순절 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두 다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들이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열흘 동안 간절하게 간절하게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했는데 갑자기 불의 혀 같은 것이 머리에 임하여 성령의 충만을 받고 각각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더라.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열여섯 개 언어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예수의 증인이 되려면 첫째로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부르신 거예요. 불러서 자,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열두 제자를 베드로 그리고 안드레, 요한, 야고보 열두 명을 불렀습니다. 그들에게 첫 번째로 뭘 줬느냐? 첫 번째는 귀신을 쫓아내고, 두 번째는 병을 치료하는 이 권능을 주셨습니다. 열두 제자가 이 권능을 가지고 전 세계에 나가서 새로운 교회가 탄생이 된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금년 소띠의 신축년에는 소는 일을 잘합니다. 우리 모든 목회자들 또 평신도들 모두가 전도의 사명으로 우리가 나아간다면 한국교회는 다시 한번 일어서는 부흥의 제이의 물결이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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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쪼록 금년 안에 소띠해 소처럼 일을 많이 해서 주님이 마지막 지상명령 가서 제자 삼아라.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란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한국 교회가 다시 일어서는 놀라운 축복의 동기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